담배 연기가 해충을 퇴치할 수 있다? 흔히 집안에서 담배를 피우게 되면 집안의 바퀴벌레도 퇴치할 수 있다는데 과연 사실일까요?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성인이라면 누구나 쉽게 구할 수 있는 빨간색 담배로 실험을 해볼 건데요. 참고로 이 영상은 금연 광고가 아닙니다. 이제 이것을 병에 두 개 피 정도 고정해 주시고요. 자, 이제 실험 상자에 바퀴벌레가 투입될 건데요. 손가락만큼의 크기를 자랑하는 거대 바퀴벌레가 사용될 거예요. 자, 이렇게 상자 안에 일일이 잡아 넣어 보아요. 한 사십 마리 정도 투입해 봅시다. 자, 이제 담배에 불을 붙여 보아요. 혹시라도 금연 중이신 분들이 있다면 시청에 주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담배를 실험 상자 안에 넣고 뚜껑을 닫습니다. 그리고 시간에 따라서 바퀴벌레의 변화를 관찰해 보겠습니다. 과연 바퀴벌레는 어떻게 될까요? 담배 연기가 실험 상자 내부에 조금씩 채워지기 시작합니다. 바퀴벌레들도 서서히 반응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바퀴벌레의 움직임이 빨라진 것이 보이시나요? 아직까지는 큰 반응이 없는 것 같아서 보다 빠른 효과를 위해서 담배 두 개를 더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좀 반응이 나타나려나 싶네요. 잠시 후 바퀴벌레들이 서서히 쓰러지거나 움직임을 멈추고 쓰러지는 모습이 관찰되고 있네요. 움직임이 거의 사라지고 부르르 떠는 개체들도 보이기 시작합니다. 실험을 시작한 지 십 분이 한참 더 지났는데요. 담배도 어느 정도 다 탄 것 같은데 과연 상자 내부는 어떻게 됐을까요? 세상에나 바퀴벌레들이 모조리 죽어버렸습니다. 몇몇 살아있는 개체들도 거의 마비가 되어서 반죽음 상태가 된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실험을 통해 담배 연기도 바퀴벌레를 죽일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는데요. 과연 바퀴벌레가 담배 연기에 죽을 수 있는 과학적인 원리는 무엇일까요? 사실 담배 속에는 니코틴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니코틴은 강력한 각성 효과를 나타내는 성분이라는 것은 여러분들도 아실 겁니다. 하지만 이 니코틴은 곤충에게는 치명적인 살충 성분이기도 합니다. 곤충이 니코틴에 노출되면 신경이 과도한 흥분 상태가 되어 죽는 원리거든요. 실제로 이런 니코틴 성분을 기반으로 이미다클로프리드, 디노테퓨란 같은 니코티노이드 계열의 살충제들이 만들어졌는데요. 지금도 바퀴벌레 퇴치에도 쓰이고 있다는 것이죠. 따라서 담배 연기로 바퀴벌레가 죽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바퀴벌레를 죽이거나 쫓아내기 위해 집안에서 담배를 피우시는 일은 없으시겠죠? 바퀴벌레는 살충제를 사용해서 퇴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